안녕하세요. 아띠입니다. 오늘은 크리스마스 장식을 만드는 두 번째 시간으로서 이 두 번째는 뭘 할 거냐면 재료를 보시면 여기 펠트지가 있고요. 그 다음에 두꺼운 종이들이 있고요. 그리고 구멍을 뚫어서 우리가 실을 가지고 장식을 할 거라 그 장식을 만들 수 있는 이런 도안들이 필요합니다. 저처럼 여러 번 연필로 그렸다면 색연필로 다시 한 번 더 모양을 진하게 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선은 세 가지를 준비하였고요. 그 다음에 송곳으로 뚫을 수 있게 요 나무 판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송곳이 있으면 됩니다. 그럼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우선은 내가 어떠한 거에 요 도안을 가지고 모양을 낼 건지를 결정하면 되는데요. 우선은 요 트리 장식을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원하고자 하는 종이에 요 기본 도안의 모양을 놓고요. 그리고 나서 고정을 한 다음에 눌러주면 됩니다. 송곳으로 누르는 걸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제일 위에 있는 요 각 있는 구멍들마다 끝에 있는 부분에 구멍이 있다고 생각하시고 그 자리를 뚫어 주실 거예요. 위에서 아래로 꾹 충분히 눌러서 꾹 뚫었고요. 그 다음에 눌러서 꾹, 꾹, 꾹. 이렇게 지금 송곳으로 뚫었어요. 그러면 나무판을 우선 치워주시고 요 도안은 한쪽에다 두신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 기본적으로 구멍을 뚫은 모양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모양을 내는지 이 그림과 비교해 가면서 실을 끼면 되는데요. 저는 실을 두 가지를 준비했어요. 보시면 이렇게 초록색하고 그 다음에 흰색하고 두 가지 준비했는데 아무래도 트리는 이 초록색이 예쁘겠죠? 그래서 초록색으로 먼저 작업을 들어가려고 합니다.
가장 끝에서부터 시작을 할 건데요. 보시면 요게 줄이 잘 안 들어가겠죠. 그럴 때는 들고 살짝씩 구멍을 더 크게 이렇게 내주시면 돼요. 근데 이때 조심하셔야 돼요. 손이 다치지 않게. 어린 친구들은 부모님이랑 같이 함께 도와달라고 하셔서 요 구멍 뚫는 거는 부모님이 같이 도와주실 수 있으면 도와주시라고 꼭 해서 했으면 좋겠습니다. 뒤에 이렇게 손이 안 닿게 조심하셔야 돼요. 손이 안 닿게. 저는 이제 이렇게 크게 크게 구멍을 뚫었습니다. 그러면 가장 요 밑에 삼각형인 거, 그 부분은 아무래도 나무이겠죠? 소나무 중에 나무. 그래서 줄을 아주 길게 넉넉히 하신 다음에 이렇게 넣고 빼고 하는 과정을 하면 됩니다. 이렇게 이제 여기까지 나와 있는 거를 갖다가 요 도안하고 모양이 같게 다시 들어갈 거예요. 근데 들어갈 때 구멍이 작아서 잘 안 들어간다? 그럴 땐 다시 한번 살짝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껴주시고, 이번엔 반대로 나와야겠죠? 쪽에 들어가면 제가 원하는 모양의 나무 트리가 완성이 되었죠? 그래서 맞아 구멍을 뚫고 넣어주시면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요 끝에는 테이프로 붙이셔도 되고 본드로 작업을 하셔도 되고요. 저는 여기를 그냥 묶어서 뒤에서 보더라도 밉지 않게 모양을 장식을 내어 보려고 합니다. 예쁘게 리본 모양으로 내어도 좋겠죠? 그래서 모양을 조그맣게 잡고 내서 여기 끝에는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쪽 방면으로 봐도 되고 이쪽 방면으로 봐도 되고, 네, 어색하지 않죠? 그러고 나서 요 나무의 색깔인데요. 나무의 색깔은 뭐 원하시는 색깔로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저처럼 색연필이 있다면 색연필로 그 부분을 색칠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여기에 나무 색깔을 좀 칠해 주고요.
그리고 나서 흰색으로 이 부분을 메꾸려고 합니다. 이렇게 나무 색깔로 메꿨고요. 그 다음에 지난번에 사용했던 저희 흰색 이 줄을 짧게 자르고 난 다음에 마찬가지로 들어가고 또 나오고 들어가고, 그럼 두 면이 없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이쪽으로 보시면 요거는 요쪽 방면으로 들어갈 거고요. 그리고 요거는 여기 위에서 있는 요거는 요 줄은 요 밑에 구멍으로 나올 거예요. 요 구멍으로 해서 빼줍니다. 그래서 빼주고 그 다음에 어디로 들어가야 될까요? <laughs> 다 아시네요. 이쪽으로 들어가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나무 모양의 트리가 완성이 되었고요. 뒤에도 마찬가지로 조금 요거하고 모양을 같이 리본으로 메어주셔도 되고, 여기는 그냥 꽉 묶어주는 거를 선택했습니다. 이렇게. 분들은 하나의 색깔로만 사용을 하셔도 돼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우리가 준비물 중에 요 펀칭이 있었거든요. 근데 펀칭이 혹시라도 없는 친구들은 나중에 걸을 때 구멍을 뚫을 수 있는 거를 선생님한테 해달라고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있는 친구들은 가운데를 또 이렇게 뚫어서 걸을 수 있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